안녕하세요, 레이첼입니다. 오늘은 저희 드럭의 다기능 교정기인 지니를 활용해서 소스 값을 주고 그리고 그 받은 RTD 소스 값을 그라프텍 GL840 장비에서 받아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GL840에서 RTD를 읽을 수 있게 설정을 해줘야겠죠? 메뉴를 들어가시고 우선 전체가 전압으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를 꺼주시고요. 그리고 아래 1번 채널 온도, 그리고 센서는 BT100으로 설정해주고 100도 레인지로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럼 이 친구는 준비가 끝났고요. 이제 지니에서 소스를 발생시켜줘야 할 텐데요. 지니에서도 메뉴를 들어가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화면을 넘겨줍니다. 사용자 지정 작업에서 RTD 1번 채널을 선택해 주시고 방향, 오늘은 소스를 줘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지니에서 소스가 나간다 라는 표시가 되어 있고요. 확인을 눌러줍니다. 설정이 완료가 되신 걸 보실 수 있고 지니 같은 경우에는 상단이 플러스 하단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리고 소스를 줄 때는 여기 왼쪽 두 개 포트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꽂아줄 거고요. 840에서 RTD를 받으려면 이제 상단에 보시면 터미널 단자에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그라운드가 있습니다. 기존에 TC를 연결하실 때는 플러스하고 마이너스에만 연결해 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RTD 값을 받기 위해서는 여기 그라운드까지 연결을 해주셔야 되는 점 유의해 주시고요. 저희도 그러면 케이블 3개를 840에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풀어주시고 케이블을 끼워줍니다. 뒤에 또 스크류를 풀어주고요. 케이블을 끼워줄게요. 잘 안 들어가시면 조금 더 풀어주고 넣어주면 쏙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터미널의 그라운드에도 우선 스크류를 풀어주시고 와이어를 연결해 줄게요.
보시면 아직 아무런 값도 찍히지 않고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제 여기 플러스 하나 그리고 마이너스 두 개 선에 지니에서 소스를 줘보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릴 때는 이제 지니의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하나씩만 리드선을 꽂았었는데요. 지금 케이블 수가 맞지 않죠? 그래서 여기 지니에 리드선을 하나 더 꽂아줍니다. 마이너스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에 꽂아주시면 되고요. 보시면 플러스가 빨간색, 그리고 마이너스가 초록색과 까만색인 걸 보실 수 있죠. 플러스부터 연결을 해줄게요. 플러스, 그리고 우선 까만 리드선을 먼저 연결을 해주고요. 그 다음으로는 초록색 리드선을 연결해 줄게요. 이렇게 되면 연결은 끝났고 보시면 이제 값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지니에서 온도를 20도 설정해 줘 볼게요. 바로 GL840에서 온도값이 표시되시는 걸 보실 수 있고요. 한 번 더 바꿔볼까요? 이번엔 50도. 50도 설정해주면 GL840의 온도가 50도에 근접하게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이번엔 100도. 100도로 했을 때도 바로 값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지니를 활용해서 온도 소스를 주는 것, 그리고 GL840을 활용해서 RTD 값을 받아오는 것까지 확인을 해 보셨습니다. 간단한 작업이기 때문에 어려우실 건 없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업로드하면 좋겠다 하는 영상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